김성완의 행간 시사평론가 김성완 씨 나오셨습니다. 어서 오십시오.
네, 안녕하세요.
예, 오늘 행간에선 어떤 뉴스의 이면을 좀 들춰볼까요?
이 730 재보선에서 서울 동작을 출마가 거론되던 이정현 전 청와대 홍보수석이 남쪽으로 방향을 틀었습니다.
예. 남쪽 어디요?
전남 곡성으로 방향을 틀어서 곡성으로 주소지를 옮긴 사실이 확인이 됐습니다. 이정현 전 수석이 곡성으로 간 까닭, 그 행간을 살펴볼까 합니다.
<laughs> 오늘 제목은 무슨 영화 제목 같네요.
네.
달마가 동쪽으로 간 것도 아니고 이정현 전 수석이 곡성으로 간 까닭.
<laughs> 아마 그런 생각을 하신 분들이 많을 것 같은데요. 저도 딱 사실은 그 생각이 먼저 떠오르더라고요.
네, 예.
영화 제목이 80년대 영화계에 큰 파장을 불러일으켰던 영화잖아요.
그렇죠.
달마가 동쪽으로 간 까닭. 이 배용준 감독이 만든 영화인데 나홀로 제작을 해서 굉장히 큰 화제가 됐었고요.
예, 예.
구도자들이 깨달음을 얻어가는 과정을 또 기록한 영화이기도 해서 많은 분들의 주목을 받았습니다.
그렇죠.
그래서 이정현 전 수석도 뭔가 깨달음을 얻으러 갔나? 뭐 그런 생각도 했는데요. 뭐 그런 생각을 충분히 할 수 있는 뭐 그런 상황이긴 합니다.
그래요.
이 나흘 전 고향인 곡성군을 직접 방문해서 주소지를 목사동면으로 지금 옮긴 상태인데요.
예.
흥미로운 거는 주소지를 옮긴 날짜가 이 지역구 의원인 통합진보당 김선동 의원이 대법원에서 의원직 상실형을 선고받은 바로 다음 날이었다는 겁니다.
아.
이런 점 때문에 곡성 순천 재보궐선거 출마를 위해서 주소지를 동작에서 곡성으로 옮긴 것 아니냐, 이런 이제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.
본인이 지금 공식적으로 입장 낸 거는 아직 없는 거고요.
예, 공식적으로 나온 건 아니고 측근의 입을 통해서 사실상 그쪽으로 마음을 굳혔다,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.
측근의 입을 통해서. 그렇지 않고서야 곡성까지 가서 주소지를, 그것도 동작으로 한번 옮겼던 주소지를 또 옮길 가능성은 다른 건 생각하기 어렵다는 말이에요.
그렇죠. 그렇죠. 보통 이런 경우에는 그렇죠. 아우, 기존 정치권에 너무 신물이나, 난 청와대 홍보수석 했을 때 그 사실상 경질당했는데 그냥 낙향이나 할까?
예.
뭐 이렇게 생각하면 뭐 설득이 되지만 그렇지 않은 이유라면 사실 재보궐선거 출마라고 봐야 되겠죠.
예. 사실은 저희가 섭외 전화를 계속 넣고 있습니다만 요즘 기자들 전화를 전혀 안 받고 있습니다.
아, 휴대폰 배터리 12개 갖고 다니시는 분이 <laughs> 기자들 전화를 안 받는다고요?
그래서 더 이상 확인할 길은 없고.
그것도 좀 이상하죠.
자, 그러면 이정현 전 수석이 곡성으로 간 까닭 뭐라고 분석하세요?
이게 좀 흰소리 같지만 누가 인터넷에 질문을 올리더라고요.
뭐라고요?
달마 대사가 동쪽으로 간 까닭이 궁금해요. 이렇게 올렸더니 어떤 답이 달렸는지 아세요?
뭐라고요?
달마 대사만 알겠죠? 정의 그 답이 궁금하시면 지혜가 달마만큼 된다면 저절로 아, 그래서 갔구나 이렇게 알게 될 것이다, 이렇게 답변이 달렸는데요.
예, 예.
저도 이정현 수석한테 직접 물어보지 않아서 물어봤으면 좋겠습니다. 사실은. 지혜가 달마만큼은 아니지만 곡성으로 간 이유를 대충은 짐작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세 가지 정도로.
세 가지로 이유를 압축해본다.
네.
첫 번째는 뭔가요?
뭘 해도 안 될 것 같다. 뭐 이런 건데요.
이정현 전 수석이 정치인이잖아요.
예.
정치인은 때론 도박이 필요합니다. 그죠? 그래서 이정현 수석도 아마 큰 판에 가서 싸워서 나도 서울에서 뭔가 좀 당선이 되고 싶다라고 하는 욕심이 있었을 것 같아요.
그래서 서울 동작을을 생각했었을 거예요.
네. 그래서 측근의 입을 통해서 살짝 간을 본 측면도 있었을 것 같은데 하지만 동작을은 어떻게 해도 안 될 것 같다는 판단을 했을 것 같습니다.
예, 예. 왜요?
왜냐하면 박근혜 대통령 복심 중에 복심이라고 불리잖아요.
예.
근데 동작을에 출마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? 박 대통령이 선거에 나서는 것하고 비슷한 모양새가 연출이 될 가능성이 있다는 거죠.
잡음이 상당히 생길 수 있겠군요. 일단 당 내에서부터 후보가 지금 여러 명 나와 있으니까.
네. 그렇죠. 당대표들도 지금 사실 좀 마뜩지 않게 생각을 하잖아요.
그래요.
그 가뜩이나 또 야도가 된 서울에서 출마를 한다 그러면 전체 재보궐 선거판을 전혀 다른 프레임으로 만들 가능성이 있다. 또 그리고 동작을은 말 그대로 호랑이 소굴이라고 봐야 되잖아요.
거물들이 지금 이름이 오르내리는 사람들, 공식 출마 선언한 건 아닙니다만, 누구누구죠?
우글우글한 상황이잖아요. 뭐 한 20여 명이라는 얘기가 나올 정도로 뭐 김황식, 김문수, 오세훈, 이혜훈 새누리당 내부에서도 그렇고요. 여기서 컷오프 통과해도 야당에서 또 사자들이 우글우글 하잖아요.
예, 예.
정동영, 이계안, 금태섭 등등등 해서 굉장히 많은데 예.
정동영. 손학규 대표 얘기도 오르고, 예.
이 경쟁을 다 뚫고 내가 당선될 수 있을까 하는 그런 생각을 했을 개연성이 있다 이겁니다.
그래서 계산을 해보고 빨리 접은 게 아니냐. 첫 번째 이유.
네.
그래서 결국 다른 곳을 선택한 게 전남 곡성. 이거 고향이죠.
네, 맞습니다.
네.
그래도 믿을 건 고향밖에 없다. 이런 생각할 수 있겠죠. 당연히. 왜 그런 마음이 없었겠습니까? 근데 곡성에서는 이 전 수석에 대해서 굉장히 호의적이라 그래요.
고향이니까 고향 분들이 좋아하시겠죠.
그리고 또 굉장히 큰 인물이라고 생각할 수 있잖아요.
예, 예, 예.
어느 곳이나 다 마찬가지일 것 같은데요.
그럼요.
그리고 이 부분이 달마가 동쪽으로 간 까닭하고 조금 좀 비슷합니다. 정치인이 싸우는 두 번째 방법이 있습니다. 그게 뭐냐면요. 바로 대의를 위해서 자신을 바치는 겁니다.
그럼 이곳에 가면 대의를 찾을 수 있다 이런 말씀이세요?
그렇죠. 이전 수석의 그 고향이 곡성이긴 하지만 또 곡성이 호남 아닙니까?
호남이죠.
출마했다 떨어지더라도 지역주의 극복이라고 하는 대의를 위해서 희생했다 이런 타이틀을 하나 달 수 있겠죠.
아하.
더군다나 이전 수석이 이 정치인 생활을 하면서 호남 출신으로서 이런저런 또 설움을 겪기도 했었을 것 같아요.
예, 예.
그런 측면에서 내가 이번에 그 곡성에 나가서 뭔가 지역구도를 깨는데 큰 역할을 했다. 이런 거 좀 기여했다고 하는 걸 얻고 싶은 그런 측면들도 있었을 것 같습니다.
사실은 2012년 총선에서 이미 광주에 출마를 해서 상당히 높은 득표율을 얻었던 경험도 있고요.
네네, 맞아요. 서구을에 출마해서 39.7%를 득표해서 아름다운 도전이라는 평가를 받았거든요.
예, 예.
그래서 결국은 뭐 총선에 또 비록 떨어지더라도 이런 측면에서 굉장히 좋은 훈장을 하나 달 수 있을 것이다. 이런 판단을 했을 수 있다는 거죠.
그렇군요. 자, 세 번째 이유로 가보죠. 세 번째 이유는 뭐라고 보세요?
세 번째 이유는 아무리 훌륭한 장수라도 대의 명분만 내세울 수는 없다.
<laughs> 그렇죠.
결국 싸움판에 나갈 때는 나가서 이길 수 있는 싸움인지 없는 싸움인지 계산을 할 거 아니겠습니까?
계산은 하죠.
누구라도.
전 당선 가능성도 봤다고 봐요.
아, 대의명분 정도가 아니라 그걸 넘어서서 당선 가능성까지?
네.
정말요?
예, 왜냐하면 김선동 의원이 통합진보당 출신이잖아요.
예.
지금 통합진보당에 대해서 상당히 인식이 안 좋잖아요.
호남에서도 그렇습니까?
네, 호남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.
전보다 많이 떨어졌어요?
네. 곡성도 특히 이제 노인층 연령 비율이 또 많잖아요. 그런 곳은.
예, 예.
그리고 또 야권 후보들이 난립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. 지금 새정치연합 내부에서도 친한계니 친손학규계니 뭐 친노 계열이니 해서 막 후보들이 4-5명이 지금 거론되고 있거든요.
그 지역에요.
예, 만약에 전략공천을 하거나 누구 하나 공천이 되더라도 무소속으로 나올 수 있는 사람들도 있을 수 있습니다.
아,
이렇게 되면 표가 갈릴 수 있거든요. 그렇게 되면 이전 수석이 그동안에 쌓아왔던 지역 내 역할이라든가 그리고 힘 있는 인물론을 내세우면 당선될 가능성이 있다.
예.
뭐 이런 측면도 봤을 것 같아요.
대의 명분뿐만 아니라 당선 가능성까지 계산을 끝냈을 것이다.
네.
이런 말씀.
달마가 간 이유는 어떨지 모르겠는데 이전 수석이 간 이유는 한번 선거판 끝나고 확인해 봐야 될 것 같습니다.
그러게요. 김성환 씨 수고하셨습니다.
네, 고맙습니다.
행간이었습니다. 잠시 후 뵙죠.